냐고 물어봐 물어보려고 그랬거든.
왜 이렇게 빨라?
오, 나 왜 맞냐?
준비. 준비 잡아.
나이스.
그래 우리야? 아니지?
트레 상대예요.
준호, 트레, 신캐.
여기 뒤 둔피 온다.
기지 쪽으로 갔어.
트레 한 대?
까비.
개피.
어?
응.
나, 나 수면 없어.
컷.
뒤에 뒤에 준비. 어, 잡았다.
어, 형.
오, 귀 아파. 쟤 뭐야? 오, 뭐야, 뭐야.
프레야 우측키 맞으면 폭발해요.
야, 윈스야 이거 잡아.
왜 안 잡아, 이거?
트레 소리 나는데. 트레 뒤에 있다.
오! 어, 미안.
트레 트래커.
나, 나 달아줘. 아이고.
미안해.
<laughs> 정신없지. <laughs> 오랜만이라.
둠피 컷.
트레 잡았어.
아, 잡았어, 그 와중에. 잘했네.
언젠간 피지에 가게
이거 좀 힘들다 싶으면 브리기테나 하셈. <laughs>
뭔 소리야? 딜을 이렇게 많이 넣었는데.
어, 형 죽어요?
안 죽어. 트레 컷.
어디야? 와, 어떻게 잡?
준호 반피.
준비 필. 잡았다.
준, 준호. 아우, 준호 개피. 준호 개피.
아니, 이거 윈스턴 내가 안 보이는 데까지 갔어.
나이스. 잡았다.
솔직히 근데 내가 안 간 거긴 한데 아무튼 윈스턴 잘못이야. <laughs>
궁극기가 준비됐다.
<laughs>
윈스턴 줘야겠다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난 여기 있다. 계속 싸워.
오,
뭐야 얘.
어, 미안.
둠피.
죽었다.
아, 한 대가 안 맞았네.
아니 제, 제, 제가 계속 나만 넣- 나만 계속 때리는데.
오, 나이스. 준호.
분명히 잡을 게 많은데도 나만 때리는데. <laughs>
아니, 나랑 너랑 있는데 널 때리더라고. 내가 숨으니까. <laughs> 아, 이거 너 살릴 수 있었는데.
이게 윈, 윈스가 가가지고 윈스를 때려야 맞는 거야. 다 죽었잖아 쟤네들.
일 대 영.
음.
근데 민스 따라갔어도 어쨌든 다 죽었을 듯.
걸음마다 날 짓누르는 느낌이 가벼워지는.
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.
어, 특전.
젠야타 나 같으면은 오른쪽 오른쪽 거 아니 왼 왼쪽 거 두 개.
흥찬. 오, 야, 나 날라다녀. 오.
그게 쓸모가 없어.
어 뭐야?
<laughs> 내 생각엔 그게 쓸모가 없어.
아 맞다, 심해.
좀 날아다니는 거 쓰던데.
그 그거 모르겠어 난 잘. 발로 차는 게 낫지 않나?
오, <laughs>
어, 아파 보이는데?
아이고.
중냐 윈스턴?
괜찮아.
아이고. 나 바꿀게.
아이고.
안 될 것 같아.
얘네들이 너무 막 떠다니고 막 그래가지고 때리지 못하겠다.
어 뭐야 어디 갔냐 내 둠.
응?
둠피 있네?
어, 왜 가서 한 번 더 죽냐? 쟤는 또 왜 또 가?
저 못 잡나?
어 뭐야? 어 너 이거 왜 안 맞냐?
아이씨.
금이?
훨씬 나. 내가 어머하마. 마침 필요했는데.
알갈.
내가 어머하마. 몰아붙여.
애쉬 필. 둠피 반피. 나이스.
짤짤.
저거 어떻게 치유하냐?
어. 내가 먹을게.
아유.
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. 돌격. 알았어.
이거 두 번째는 뭐 해야 돼?
두 번째, 나는 왼쪽 거 써 주로.
이것도 그냥 우클릭 해야 돼.
공격은 왼쪽. 어, 어 잘못 줬네.
아 뭐야? 어 녹았다. 둠피 혼자야? 나이스.
아, 이거 못 찍었다. 좆됐다.
아!
<laughs> 미안.
차징은 누가 채우냐?
차징 애들이.
날렸어.
찼다, 이거 차징. 저
밑에.
윈스 궁 있어 이거.
안 먹네. 누구?
우리 윈스 궁 있다고. 준비 나한테.
윈스턴 어디 갔냐?
나 일단 못 나오게 해놨어, 애들.
앞으로 붙어, 앞으로 붙어, 앞으로 붙어.
응.
나 내려왔어.
채웠어, 채웠어.
쐈어, 쐈어.
나이스.
재장전하겠다. 널 엄호하겠다.
개피.
아이고.
아이고, 쏘리. 와, 안 죽네. 그러게. 준호. 나이스.
안 보여.
아, 왜 안 죽냐 저거. 왜 맞냐.
그러게. 윈스턴이 가는 길이랑 내가 보는 방향이 좀 다른 것 같아.
아직 안 끝났어.
아, 야, 씨, 트레야!
아, 그리고 저거 둔피 특전 중에 그거 있어. 일 초간 저거 안 맞는 거.
일 초간 뭘 안 맞아?
투사체. 나이스.
나이스.
잡았다.
아, 뭔데?
오호호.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
애쉬 반피.
어!
아, 설청 타버렸네. 아니, 복귀가 너무 빨라, 둠피.
어, 둔피 개빠름.
준비 해킹. 준비 개피.
둠피 피일인데, 아, 이 벽에 올라왔네.
어, 씨, 애쉬. 위에.
애쉬 두 대.
짤짤짤.
차, 잡았다. 나이스. 지지.
아, 솜브라도 이거 바로 풀리는구나.
은신이야?
음.
그거 근데 특전 찍으면은 또 늘어나는 거 있어요. <laughs> 오, 젠야타.
음. 어, 뭐야. <laughs>
오자마자 팥찌를 먹네. 대단한데.
왜 나지?
오, 나이스 했네.
<laughs>